하프.
Die.
콜. 콜.
Die.
쿼터.
Die.
Die.
가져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Die.
어디 판 좀 키워볼까?
하프.
하프.
받아.
받아요.
어디 판 좀 키워볼까?
Die.
받아요.
굿빙.
망통. 가끔 지기도 하는 거죠.
Die.
Die. 빙.
콜.
체크.
옛다 받아.
Die. 대체 뭔 패를 들었길래.
이번엔 운빨 좀 붙어주려나?
죽어.
기본.
콜, 콜.
넘겨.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받아요. 콜. 이번 판도 한번 휘저어볼까?
독사 일곱 끝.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하프. 하프.
Die.
Die.
이번 판은 그만.
콜. 아우. 한 번 넘기고 일곱 끝.
콜. 독사.
아휴, 다음 판을 노려야지.
Die.
빙.
콜.
이번 판은 그만.
콜. 빙. 섰다기 좋은
Die.
육땡.
날씨입니다. 장빙. 땡은 못 이기겠네요. 하프.
콜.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받아요.
콜.
기본만.
Die.
쿼터.
콜, 굿빙.
장빙. 이 방을 나갈 때까지 끝난 게 아니지.
하프.
죽어.
이번 판은 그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받아.
빙.
콜.
여덟 끝.
여섯 끝.
아슬아슬하게 이겼네요. Die.
뭐 좀 들었어?
콜.
콜.
받아.
삥.
아우.
이번 판은 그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Die.
아, 끝까지 가보지 왜? Die.
Die.
달려요, 달려.
콜.
콜. 아우. Die.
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체 뭔 패를 들었길래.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콜.
받아.
Die.
받아요.
체크.
받아요.
콜.
Die.
가보.
일곱 끝.
사땡. 다른 사람은 땡 없나?
죽어.
이번 판은 그만.
다이.
쿼터.
받아요.
기본.
받아요.
장사.
땡잡이. 다음 판을 노려야지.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이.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빙. 이번 판은 그만.
가져가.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콜.
다이.
다이.
콜.
넘겨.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다이. 하프. 이번 판은 그만.
헤헤, 제 배가 궁금하시죠?
하프. 다이.
다이.
죽어.
다이.
헤헤, 제 배가 궁금하시죠?
하프. 콜.
이번엔 운빨 좀 붙어주려나?
하프.
죽어.
받아요.
받아.
한번 넘기고 한바탕 질러보쇼.
받아. 콜.
구사.
알리.
아이고 눈부셔라.
땡은 못 이기겠네요.
광땡. 다이.
뭐 좀 들었어?
이 정도는 봤죠?
받아요.
받아.
책이야.
이 정도는 봤죠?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콜. 다이.
여덟 끝.
가보!
가보. 큰 판에서 한바탕 놀아볼까요?
하프.
받아요.
알리.
7땡! 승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다이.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콜.
콜.
다이.
체크.
받아요.
콜.
여섯 끝.
장사.
가자!
땡은 못 이기겠네요.
38광대! 죽어.
다이.
다이.
하프.
받아요.
쿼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뭔 패를 들었길래.
뭐지 양반들 유다 모였네.
다이.
하프.
다이.
콜. 기본만. 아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배가 궁금하시죠? 달려요, 달려!
다이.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그만.
체크.
쿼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체
뭔 패를 들었길래.
하프,
다이.
콜.
달려요, 달려!
다이.
받고,
받아.
책,
다이.
콜.
알리.
광땡이라고 들어봤어요?
참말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쿼터.
아이.
콜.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콜.
받아요.
뭐 좀 들었어?
아우. Die.
쿼터.
다이.
대체 뭔 패를 들었길래.
이번 판은 그만.
달려요, 달려.
죽어.
죽고.
콜. 체크. 아우. Die.
뭐 들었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죽어.
죽고.
제 패가 궁금하시죠?
이번 판도 한번 휘저어볼까?
하프.
이번 판은 그만.
받아요.
죽어.
죽고.
한 번 넘기고 콜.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가보. 다섯 끝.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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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콜.
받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한 번 넘기고 이번 판은 그만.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콜.
콜.
가보.
가자!
여섯 것.
38광대! 숨겨놓은 땡땡이 박스를 보았소. 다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그만.
엉, 아쉬워요.
제 패가 궁금하시죠? 하프.
죽어.
쿼터.
Die.
하프.
이 방의 물이 좋다고 하던데요.
하프요.
다이.
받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죽어요.
아우. Die. 대체 뭔 패를 들었길래.
하프요. 콜.
콜. 받아요. Die. 아우.
빙. 콜.
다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보. 바보. 아직 멀었다고요. 한 판 더. 쿼터. 콜. 세 끝. 일곱 끝. 하프.
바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이.
하프요. 콜.
콜.
다이.
빙.
하프요.
콜. 장사.
독사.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프요. 콜.
Die.
콜. 받아요. 헤헤, 호랑이는 발톱을 숨기는 법.
빙. 콜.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죽어요. Die.
헤헤, 제 배가 궁금하시죠? Die. 기본만.
하프요. 죽어요.
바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요.
바꿔.
장사요.
빙.
안 되겠네.
하프.
Die.
죽어요. 콜. 오늘도 우리 줄
Die.
대체 뭔 패를 줬길래.
섰다 해요. Die.
일단 잽으로.
받아요.
죽어요. 하프요.
콜.
콜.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Die.
콜.
가보.
바보.
큰 판에서 한바탕 놀아볼까요?
아우.
체크.
하프요.
Die.
더 따라오시지 그랬어요. 하프. Die.
Die.
받아요.
콜.
아우.
죽어요.
Die.
더 따라오시지 그랬어요. Die. 하프. 하프요.
Die.
달려요, 달려.
하프요. 콜.
받아요.
아우.
체크. Die.
받아요.
장사요.
여섯 끝. 다음 판을 노려야지.
하프. 콜.
콜.
달려요, 달려.
Die. 콜. 콜.
Die.
섰다!
빙. Die.
콜.
다섯 끝.
광땡이라고 들어봤어요? 어젯밤 꿈에 광을 좀 봤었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 하프요. 콜.
Die.
콜.
착한 배팅.
하프요.
받아보시겠어요?
콜. 하프. 콜. 콜.
다 죽었어요.
4, 9, 7 끝.
38강땅!
아, 어제 좋은 꿈을 꿨다니까요.
하프. 콜.
Die.
콜.
책. 죽어요.
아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따라오시지 그랬어요. 죽어요. 하프요.
Die.
콜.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우.
해보지도 못하고. 와.
안녕하세요.
Die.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드시오.
어머, 꼰들은 여기 다 모이셨네요.
하프요.
콜.
바다.
Die.
받아요.
착한
Die.
아우.
배팅. 달려볼까요?
Die.
콜.
알리. 장빙.
이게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죽어요.
죽을게요.
삥.
바꿔.
받아요.
죽어요.
아우. 일단 잽으로.
받아요.
바보.
일곱 끝.
오늘 운빨이 좀 붙네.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삥.
가자!
Die.
콜. 착한 배팅.
콜.
여덟 끝.
내 끝. 아, 뭐예요, 이게.
죽어요.
간만 보죠.
Die.
바꿔.
받아요.
죽을게요.
아우. 일단 잽으로.
받아요.
여덟 끝.
여섯 끝. 아, 아깝네.
Die.
하프.
콜.
콜.
죽을게요.
아우.
체크.
착한 배팅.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굿빙.
여덟 끝.
이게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Die.
가자!
콜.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쿼터.
달려볼까요?
죽을게요.
기권승도 기분 좋네요. 달려볼까요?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죽어요.
콜.
Die.
그냥 드시오.
죽을게요.
기본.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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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기 좋은
죽어요.
Die.
날씨입니다. 기본만.
콜.
알리.
장사요.
헤헤, 또 이겼네.
달려요, 달려.
Die.
가자!
하프.
Die. 받아요.
받아보죠.
체크. 아우.
올인!
Die.
콜, 여섯 끝.
이땡! 땡감 너무 맛있고. Die.
하프.
콜. 콜.
콜.
체크.
헤헤. 콜. 호랑이는 발톱을 숨기는 법.
쿼터.
죽어요.
Die. 콜. 암행어사.
13 광땡.
이 맛에 섰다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죽어요.
죽어요.
해보지도 못하고. 꽉.